배는 쥐어짜고 허리는 빠질 것 같고 생리통 진짜 너무하지 않나요? 그래서 준비했어요. 생리통 완화 음식 TOP 칠. 지금 간다. 칠 위 아몬드 and 호두, 식물성 지방 플러스 마그네슘 콤보. 하루 한 줌이면 충분. 육 위 연어, 오메가 삼가 염증 완화 부기 통증에 진짜 도움되는 단백질. 오 위 석류, 여성 호르몬 비슷한 성분 풍부. 생리불순, 생리통 둘 다 완화에 도움. 사 위 생강차, 몸을 따뜻하게 근육이완. 진통제처럼은 아니지만 은근히 효과 있어요. 삼 위 바나나, 칼륨으로 부기 싹. 소화 잘 되고 변비에도 good good. 이 위 다크초콜릿, 마그네슘 듬뿍. 기분도 살짝 up. 단 칠십 퍼센트 이상만 추천. 일 위 미역, 철분 플러스 칼슘 폭탄. 생리 후 빈혈 예방에도 최고. 미역국, 미역무침 다 오케이. 보너스 팁! 피해야 할 음식. 카페인, 자극적인 음식, 탄산, 과도한 밀가루. 약만 찾지 말고 식단부터 바꿔보자. 좋아요 눌러주면 생리통도 사라질지도.